안녕하세요. 파워입니다. 어제 팩트시트가 발표됐지만 전문가들조차 이게 도대체 무엇을 얻고 무엇을 내준 건지 확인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참다 참다 영상을 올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끝까지 맞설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여러분의 힘을 보태주세요. 대통령도 스스로 비자발적 협상, 어쩔 수 없는 손실 최소화 협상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시작부터 우리가 원하는 협상이 아니었다는 거죠. 문제는 그 뒤입니다. 미국에 내야 하는 투자 구매 지원 비용이 무려 육백조 원이 넘습니다. 삼천오백억 달러 대미 투자, 항공기 구매, 미국산 무기 구매, 주한미군 지원금까지 모두 달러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얻은 건 선언적 문구들 뿐입니다. 핵추진 잠수함은 승인했다는 한 줄 선체 어디서 만드나? 원자로는 누가 만드나? 핵연료는 문서에 없습니다. 그런데 돈을 보내야 하는 규정은 기가 막힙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투자 방향을 정하면 한국은 사십오 일 안에 돈을 송금해야 합니다. 못 보내면 관세는 이십오 퍼센트로 원상복구. 사실상 미국이 결정하고 한국이 즉시 이행하는 구조입니다. 장동혁 대표가 이걸 팩트시트가 아니라 백지시트라고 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핵심 내용은 없고 책임만 국민이 지는 구조, 트럼프에 의한, 트럼프를 위한 협상이라는 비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문제는 경제 상황이 이런 협상을 감당할 수 있냐는 겁니다. 환율은 천사백육십 원을 뚫고 천오백 원을 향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지난주에만 칠조 원을 팔아치웠고 원화 가치는 주요 통화 중 절하율 일 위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연간 이백억 달러 이상을 미국의 뭉텅이로 송금해야 합니다. 정부는 이미 준비돼 있다고 하지만 시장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환율은 폭등하고 외환시장엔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달러 유출이 장기적으로 외환시장 부담을 키운다고 경고합니다. 지금 같은 환율 환경에서 이런 구조의 협상을 진행했다는 것 자체가 위험 신호입니다. 게다가 정치권에서는 이 팩트시트 발표를 두고 대장동 의혹을 덮기 위한 급박한 발표 아니냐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국회 비준을 회피하는 이유가 고스란히 드러났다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국민 동의 없이 수백조 원이 오가는 합의를 국회 비준 없이 강행한다? 이것은 단순 절차 문제가 아니라 헌법 위반 논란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경제는 흔들리고 환율은 폭등하고 외화는 빠져나가고 있는데 그 와중에 협상은 백지에 가까운 문서로 처리되고 국민에게는 수백조 원의 부담만 남는 상황. 여러분, 지금은 누가 잘못했는지 감정 싸움할 시간이 아닙니다. 지금 계엄이니 뭐니 들먹일 때가 아닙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진짜로 끝날 수 있는 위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경제 위기, 외환 위기, 국민의 삶이 먼저입니다. 여러분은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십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국민의 외침.